미래 과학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 지난해 국립대구과학관의 문을 연 꿈나무과학관입니다.
하나.
어린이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과학을 탐구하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꿈을 키울 수 있도록 꿈나무 과학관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어린이 전용 과학관인 아이들 월드와 자동차의 발전 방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미래형 자동차관 모빌리티움 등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모든 곳에 과학이라는 주제로 꾸며졌는데요.
로봇 보니까 어때?
신기해. 그리고 너무 멋있어.
과학으로 물든 미래를 체험하는 아이들, 디지털과 현실이 융합된 세상을 만나봅니다. 멋있는 미래형 자동차를 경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동차 전용관은 미래형 자동차의 첨단 기술 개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입니다. 포디 자율주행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자율주행 가상 체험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복권기금으로 건립된 꿈나무과학관, 미래 세상으로 아이들을 초대합니다.
자율주행 신기해?
신기해.
어, 어때?
티비에서나 그 책으로 봤던 부분들을 여기 와서 직접 체험하고 아이들과 그 만질 수도 있었던 부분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미래의 세상에 온 것 같아서 신기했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